기후위기, 포스트 팬데믹 등 도시의 복합적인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정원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내의 도시들은 이런 변화에 대응해 도시 환경 개선과 국제 박람회 개최 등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공중정원, 지상정원, 물빛정원 등 우수한 정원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시민, 지자체, 기업들의 참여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세종형 국내 1호 정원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기존에 저희 도시의 풍부한 도시 녹지를 제고뿐만 아니라 도시를 청결히 하고 환경운동을 전개하며 시민 참여를 이끌고 수목 관리들을 확대하여 지속 가능한 친환경 정원도시 모델을 정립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국제적 위상 강화와 홍보 등을 위해 세계적 정원 보유국들이 참여하고 있는 CIB의 평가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CIB의 평가 기준과 정원도시의 미래상, 국제협력 등 심도 있는 자문을 받고자 이번 CIB 의장단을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CIB는 도시 미관을 향상하고 시민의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시민, 지자체, 기업과 함께 도시와 자연의 공존을 선도하는 국제조직으로 매년 전 세계 도시가 참가하여 정원도시 경연을 펼치는 국제 챌린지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1995년부터 2020년까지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 등 20개 국가와 200여 개의 도시가 참가했으며 우리 시는 이번 2023년 국제 챌린지에 참가하여 5개국 38개 도시와 경쟁하며 국제적 위상을 드높이고자 합니다. 이번 평가는 6개 항목에 대하여 지자체, 시민, 기업, 기관들의 노력과 활동 내용을 현장 실사 및 서면으로 심사하며 우리 시는 최고 등급인 오블룸 골드를 목표로 이번 CIB 정원도시 평가에 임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CIB 방문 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의장단은 CIB 이사의 의장인 수잔 앨리스와 이사의 심판위원장인 노버트 아이비전이 방문합니다. 23일 인천공항에 입국하고 25일까지 우리 시에 머무르며 정원도시 방향과 평가 자문 및 도시 미래상에 대해서 논의할 계획입니다.
이번 CIB 의장단의 방문을 계기로 우리 세종시는 국제정원도시 세종으로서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겠습니다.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정원도시 조성을 위해 세종의 과거, 현재의 모습과 미래의 도시 발전 계획을 설명하고 정원도시에 대한 비전, 정원도시 인프라 구축 등 세종형 국내 정원도시 발전 방향에 대해서 깊이 있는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CIB와 국제적 협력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타 지자체의 선언적 의미의 정원도시에 그치지 않고 이러한 공신력 있는 CIB의 국제적 평가를 통해 실행 가능한 정원 속 도시 조성을 위해 국제 행사를 우호 방문하거나 국제 홍보를 지원하고 국제 정원 사례 교류 등을 CIB와 협력하고 CIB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2025 세종국제정원박람회의 해외국 및 외국인 관람객 유치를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 CIB 최고 등급을 위한 평가 전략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의장단과 관계부서, 유관기관이 함께하는 평가 자문회의를 개최하여 국제정원도시 조성 및 평가 전략 등에 대한 의장단의 의견 청취 및 질의답변과 실행, 시민, 지자체, 기업 등 실행 주체별 역할과 참여 방안 등을 마련하고 최고 등급인 파이브 블룸 골드를 받도록 노력하여 박람회의 성공적 개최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우리 시는 이러한 CIB 의장단의 방문을 계기해 깨끗한 도시환경 정비와 우수한 정원 인프라를 홍보하고 시민들의 정원도시 의지와 열정 등을 보여줌으로써 도시의 좋은 인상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이번 자문 이후 오는 7월 말에 CIB 실무평가단이 방문하여 현지 실사를 하게 되며 9월 중에는 평가 등급이 결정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국제적 평가를 바탕으로 박람회의 조직위를 조속히 구성하고 기본 및 실행계획 수립 등 박람회를 내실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이번 평가는 일회성인 박람회 개최가 저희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시를 지속 가능한 세계 속의 정원 도시로 이상을 정립하여 행정수도를 뛰어넘는 관광, 생태, 문화 도시로 자리매김을 하고자 합니다. 39만 세종시민과 함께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국내 1호 정원도시를 만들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